추석의 향기를 선물하세요. 디퓨저 세트 사전예약. 모리앤 스페셜 골드라벨 디퓨저는 라벤더 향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제품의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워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제격인데요. 쇼핑백이 함께 제공되어 선물용으로도 편리하다는 점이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향기는 은은하게 퍼져 방 안을 아늑하게 만들어주며 특히 침대 옆에 두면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해줍니다. 다만 꽃 장식의 퀄리티에 대한 아쉬움이 일부 있었지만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홈 인테리어와 실내 공기 개선을 동시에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H 켈리 디퓨저 530ml x 2p 플러스 리드스틱 10p 선물 세트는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대용량인 530ml 덕분에 넓은 공간에서도 오랜 시간 향기를 유지할 수 있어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이 많습니다. 특히 우디향이나 플라워 가든 향 등 다양한 향기 옵션이 제공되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디퓨저의 디자인 또한 호평을 받고 있으며 고급스러운 패키지와 함께 인테리어 소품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사용법도 간단해 스틱 개수를 조절하여 향 강도를 쉽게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선물용으로도 적합한 이 제품은 실내 공기를 상쾌하게 만들어주며 지속력이 좋다는 점에서 많은 소비자들에게 추천받고 있습니다. 모리앤 더힐링 디퓨저 세트 시즌1은 소비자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100ml의 디퓨저와 다양한 구성품으로 가득 차 있어 인테리어 효과와 향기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특히 모링가 향은 은은하고 사랑스러운 꽃향기로 호불호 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고급스러워 신혼집이나 집안 꾸미기에 적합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가격대도 합리적이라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손꼽히며 사용기간이 길어 지속적으로 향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많은 리뷰어들이 재구매 의사를 밝혔으며 향기와 디자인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모리앤 더힐링 디퓨저 세트는 실용성과 미적 요소를 동시에 갖춘 매력적인 제품으로 새로운 향을 찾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할 만합니다.